예, 안녕하세요. 더팩트 오앤이 길로틴의 디지털 미디어 본부 오승혁 기자입니다.
저는 이상빈 기자입니다.
저희가 이제 지난주에 프리뷰를 했고 오늘은 또 리뷰로 이렇게 찾아뵙게 됐는데요. 두 번 다 굉장히 호쾌한 경기가 이루어져가지고 저희 입장에서는 사실 굉장히 기분 좋습니다.
자, UFC 317. 자, 이 경기 메인 이벤트 라이트급 타이틀전이었죠. 사실 1라운드만 해도 올리베이라가 약간 뭐 본인이 늘 하던 것처럼 뭐 deep kick, front kick 등 이제 뭐 카프 킥도 좀 간간히 찼고요.
그렇죠.
킥 공격을 좀 섞으면서 뭔가 이제 자신의 리치와 이런 것들을 좀 살리려는 게 조금 보이긴 했어요.
네. 그래서 저도 저 때까지만 해도 아, 타격으로 역시 내 호흡으로 내 페이스로 이제 이끌고 가는구나, 무에타이의 빛을 보여주려고 하는구나 했는데 좀 그 이후의 양상이 너무나 달랐습니다.
네, 저희가 예상했던 게 있었죠. 이거 올리베이라는 분명히 클린치도 갈 거다.
그렇죠, 그렇죠.
클린치도 가서 빰 클린치 이후에 뭐 knee kick 공격이나 이제 무에타이 타격을 토푸리아한테 이제 할 것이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토푸리아가 생각보다 클린치에서 잘 밀리지가 않았어요.
확실히 좀 저희가 프리뷰 때 말씀드렸던 것들이 주짓수 대 주짓수, grappling 대 grappling이 됐고, 약간 제가 그때 과시는 곧 결핍이다 이런 말을 하면서 한 명이 이제 엄프를 계속하는 게 내가 주짓수에 대해 이만큼 준비가 됐으니까 주짓수를 들어와라고 하지만 속마음은 우리 타격으로 가자 이런 마음일 수도 있다 했는데, 예, 말한 게 맞아떨어졌다 이건 좀 과한 해석일 수도 있지만 grappling으로 살짝살짝 갈 듯 말 듯 하다가 결국 타격이 전반적으로 유지된 것 같습니다.
맞아요. 네, 그 초반에는 약간 두 선수가 막 타격전을 할 것 같다가 잠시 이제 클린치로 이제 소강 상태가 됐었고 이후에 이제 또 토푸리아가 본인의 이제 그 장기인 레슬링을 활용을 해서 그레코로만 레슬링이죠.
그랬죠. 네. 그렇죠, 그렇죠.
상체를 잡아서 넘기는 뭐 이전 경기에서도 몇 번 보여주긴 했습니다. 그래서 takedown에 성공을 했고 그 이후에 이제 토푸리아의 grappling 쇼케이스가 펼쳐져요.
그렇죠, 그렇죠.
완전히 상위 포지션을 점유해서 뭐 crucifix까지 연계하면서 물론 이제 crucifix는 성공하지 못했지만 그 장면에서 뭔가 약간 욕심이 좀 보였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뭔가 이전부터 계속 본인이 주짓수 블랙 벨트인 거 자랑을 했으니 이 경기에서 꼭 보여줄 거다.
맞아요, 맞아요.
정말로 거기서 어떻게든 피니시 하려고 하는 게 보였는데
그렇죠. 그 욕심을 이제 하체 관절계로 좀 풀어내려다가 약간의 무리수를 두지 않았나.
그래서 그 장면에서 조금 눈여겨볼 부분이 있었는데 이제 올리베이라가 카프 슬라이서를 포기하고 하체 관절기가 풀렸죠.
그랬죠.
그래서 올리베이라는 이제 등을 대고 누워있고 토푸리아는 서 있는 상태였는데 사실 이 알리 이노키 포지션, 이 포지션이 분명히 나올 거다.
맞아요. 네.
저희가 지난 프리뷰 시간에도 얘기를 했었는데 저는 토푸리아가 가드 안으로 들어가서 분명히 이슬람 마카체프가 한 것처럼 다스 초크든지 아니면 뭐 트라이앵글 초크라든지 그런 이제 주짓수 기술을 할 것 같았는데 하지 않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렇죠. 네. 그렇죠, 그렇죠. 확실히 자기 페이스를 아는 선수고 남의 이제 끌려 들어가지 않는 거에 능한 내 세계관이 강한 사람이라는 게 느껴졌고요.
네. 근데 그 장면이 제 생각에는 올리베이라의 약간 방심을 불러일으킨 게 아닐까. 근데 그 이후부터가 사실 진짜 이 경기의 본 모습이었는데 거기서
네. 저는 진짜 지금 저희 PPT에 이제 상빈 기자가 적어놓은 급하게 들어가던 올리베이라, 이때부터 이미 패색은 확실해진 것 같아요. 뭐든지 좀 급한 사람이 지는 경우가 많잖아요.
맞아요.
꼭 MMA가 아니더라도 모든 스포츠 양상에서 내가 이겨야 돼, 내가 무조건 이겨야 돼 하고 급해지면은 몸도 좀 굳는 것 같고 동작도 더러 커지는 것 같고 질 확률이 오히려 높아지는 것 같아요.
맞아요. 사실 초반에 그 클린치하기 전까지만 해도 분명히 본인의 킥 게임을 잘 풀어가고 있었던 찰스 올리베이라였는데 꼭 왜 그 포지션을 회복하고 나서 너무 섣불리 방심한 게 아닌가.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 장면을 다시 돌려보니까 거의 보이지가 않아요.
정말 빠르더라고요.
네.
핸드 스피드가 진짜 말도 안 되는 속도였다.
원, 투였는데 사실 이 라이트가 먼저
거의 한 호흡으로 보여가지고 이게 원투 훅 훅의 구분도 안 되고 그냥 훅 하는 느낌이었어요.
어퍼인 줄 알았거든요.
예.
그러니까 그 정도는 안 보였어요.
각이 너무 좋아서.
왜?
예.
그 정도는 안 보이고 너무 빨라서 어퍼인가? 저 정도의 한 방에 갈 정도면 어퍼 말고는 저는 답이 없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나중에 다시 돌려보니까 어퍼가 아니었어요.
맞아요.
이미 이 라이트 한 방에 이미 갔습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후속으로 날린 이 2에서 완전히 넉다운이 된 거였고, 그 다음에 이제 뭐 후속타 pounding이 뭐 한 두 대 있었지만 이미 그 전에 경기는 끝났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MMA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이제 이 타격에서 공방이 갈리는 포인트도 상당히 재밌겠지만 한편으로는 저는 알리 이노키 이것도 상당히 재밌는 것 같아요. MMA 선수들이 전부 다 좀 상향 평준화가 되고 모두가 올라운더에 가까워지면서 알리 이노키 포지션이 언젠가는 끝을 내릴 거라고 했는데 계속 반복이 돼요.
네, 맞아요.
그래서 이 점도 참 재밌는 점 같고요. 결국 극한의 상황에서 내가 자신 있는 것, 각자가 자신 있는 걸로 상대를 몰아붙이려는 성향이 사람의 본능으로 유지되는 한 알리 이노키 포지션은 영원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마 이어지는 상대들이 많이 궁금하실 거예요.
지금 이제 그 경기 끝나고 나서 이제 옥타곤에 패디 핌블렛이 올라왔어요. 근데 알고 보니 이거는 사전에 협의가 된 게 아니었다고 합니다. 어떻게 보면 조로건 해설위원이 약간 바람잡이 역할을 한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했는데 뭐 토푸리아도 원했기 때문에 핌블렛이 이제 난입을 했어요. 그래서 둘이서 막 욕설도 주고받고 또 뭐 핌블렛은 뭐 자꾸 뭐 나는 한 번도 피니시 된 적이 없다. 내가 널 피니시하겠다.
그렇죠.
한 두세 번 계속 반복해서 얘기하니까 결국은 이제 밀쳤습니다. 밀쳐서 뭔가 둘 사이에 신경전이 좀 더 활활 타올랐고 그 덕분에 아 이제 뭐 토푸리아 다음 경기 상대가 핌블렛인가? 확정인가? 라는 생각을 또 하게끔 한 행동이었어요.
그렇죠. 약간 핌블렛이 본인의 스타성을 올리기 위해 했다고 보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앞으로 이제 UFC에서 사실 매치를 잡아줄 때 어떤 결정을 할지는 미지수입니다.
그 이후에 이제 데이나 화이트가 기자회견장에서 얘기를 했습니다.
그렇죠.
핌블렛을 그 안에 들여보냈냐. 나는 뭐 허락도 한 적이 없는데.
그렇죠. 이제 데이나 화이트는 많은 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정말 철저한 비즈니스맨, 사업가이기 때문에 본인의 심기에 거스르거나 UFC의 흥행에 도움이 크게 안 되거나 저 사람만 도움을 주는 거고 오히려 우리가 이용당하는 거다 싶으면은 기회를 안 줄 사람이거든요.
사실 그 경기 딱 끝나고 나서 관중석에 게이츠가 있었고 사루키안이 있었고 핌블렛이 있었어요. 다 세 명을 다 이렇게 클로즈업을 해줬는데 정작 옥타곤에 올라간 사람은 랭킹 8위 <laughs> 패디 핌블렛이었고 그래서 막 둘이서 뭐 WWE가 연상되는 그런 이제 쇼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데이나 화이트는 일단 선을 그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핌블렛이 확정된 건 아니고 그 다음에 아르만 사루키안도 지금 랭킹 1위지만 백업 파이터였죠. 근데 이 경기 전에 얘기를 했어요. 백업 파이터는 타이틀 샷을 주지 않겠다.
또, 그러니까.
그럼 사루키안도 아니고 게다가 최근에 이제 저스틴 게이츠가 인터뷰에서 어떤 이제 언론 인터뷰였나요? 본인에게 라이트급 타이틀 샷을 주지 않으면 난 은퇴하겠다.
그렇죠.
협박을 했죠.
그랬더니 화이트가 은퇴해라. 은퇴하는 게 좋을 거다.
네, 은퇴해.
그 사람은 협박이란 협박은 다 당해보고 아마 제가 알기로는 데이나 화이트가 복싱 강사로 굉장히 성업한 다음에 복싱 체육관 프랜차이즈를 내서 대박을 내고 마피아한테 권리금이라든지 상납금 협박을 당했던 걸로 알고 있어요. 그것도 그냥 다른 지역으로 이사를 가고 여러 방법으로 떠난 다음에 이제 본인의 카라테를 다시 만들어가지고요. MMA 시장에서 UFC로 성공적인 사업을 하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냥 선수 한 명의 은퇴 협박은 그에게 아무런 파장을 일으킬 수 없다라는 게 좀 정설에 가깝지 않나.
맞아요. 우선 데이나 화이트 대표가 어제 기자회견에서 살짝 힌트를 줬는데 이슬람 마카체프하고 잭 델라 마달레나 이 두 선수의 웰터급 타이틀전을 추진할 수도 있다. 물론 뭐 확정해서 얘기한 건 아니에요. 그렇지만 그 정도 일정이면 딱 좋을 것 같다. 이미 뭐 이 두 선수가 웰터급 타이틀전을 하는 거는 어느 정도 기정사실로 확정이 된 사안이고, 그래서 아마 데이나 화이트 대표가 원하는 그 일정에 이 경기가 열릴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 경기 승자, 만약에 마카체프가 이긴다 하면은 토푸리아는 제 생각에는 올라갈 것 같습니다. 올라가서 뭐 그 전에 한 경기를 더 치를 수도 있겠지만 만약에 안 한다면 계속 이제 입을 터는 거죠.
저는 뭐 이 역시 가능성이 상당한 설득력 있는 스토리라고 생각이 들고요. 근데 또 선수 입장에서 빼는 것도 힘들지만 증량도 쉽지 않은 일이에요.
맞아요.
그 증량한 다음에 나보다 그 몸무게가 더 높은 상태에서 꾸준히 훈련하고 그 체중에서 제일 최상의 컨디션을 냈던 사람들을 상대한다는 게 상당히 어려운 일이거든요. 그래서 한 번 더 체급을 올리고 또 도전한다는 게 본인의 서사에는 너무 멋있지만 본인 스스로도 해보고 오히려 무너질 수도 있는 선택이기 때문에 고민을 많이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당장 마카체프가 뭐 델라 마달레나까지는 뭐 해볼만 하다고 봐요. 뭐 체격도 뭐 차이 안 나고 벨랄 무하마드까지도 마카체프랑 뭐 비슷하잖아요. 그런데 이안 게리, 이안 마샤도 게리, 아니면 뭐 샤브카 라흐모노프 이런 친구들은 웰터급에서도 빅 유닛인데 거의 뭐 마카체프하고 비교해서 한 7, 8cm 이상 더 크단 말이죠. 이런 사람을 상대로 마카체프가 방어전을 할 수 있을까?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죠. 그렇죠.
여기 이제 카마루 우스만도 아직 건재하고 저는 너무 기대돼요. 마카체프하고 델라 마달레나가 치르게 되는 이 웰터급 타이틀전.
그렇죠. 그렇죠.